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8세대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현장입니다. 매물번호 401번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시간이 흘러서 지금 489번으로 다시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주차는 외부에 2대가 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난방은 LPG벌크, 상수도, 개별정화조 시공되어 있습니다. 401번 나중에 찾아보시면 분양가가 10억 7천만 원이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1억 5천만 원이 할인돼서 현재 분양가 9억 2천이고요. 옆쪽에 대지 타입이 조금 작은 구조들, 얘네들은 8억 5천부터 시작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대지 면적은 109평 도로 포함되어 있고요. 건축 면적은 56평의 3층 집입니다. 네, 신발장 5칸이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 네, 중문 열고 들어가면 1층에는 거실과 주방, 화장실, 보일러실, 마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원목마루, 그리고 벽체와 천장은 도장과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잘 좀 살펴보면 10억대 원래 분양했던 그 퀄리티의 자재들이 사용이 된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가격이 내려가면서 가성비가 좋아진 그런 현장이고요. 네, 마당은 잔디로 목재 데크, 잔디, 합성 목재 데크네요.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마당에 부동 수전 설치되어 있고, 마당 앞쪽으로 작은 개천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제 그 빗물이 내려가는 그 하천이 있습니다. 여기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정리하면 괜찮아 보이네요. 옆집 같은 경우에는 입주를 하셨는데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하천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주방은 11자 형태로 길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저쪽 안쪽으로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고, 네, 요 바깥쪽에도 콤비 냉장고가 추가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광파 오븐 렌지, 그리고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이태리산 엘리카 후드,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 다 빌트인 되어 있고요. 주방 옵션으로는 이제 풀옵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까지 해서 냉장고가 총 4대, 그리고 3층에 있는 보조 주방까지 하면 5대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용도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세탁기 놓을 자리는 2층에 별도의 세탁실이 있습니다. 네, 거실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면적은 넓은데 굳이 샤워 공간을 만들 필요는 없을 걸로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1층에 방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세면대를 좀 넓게 만들어 놓고 변기와 세면대만 배치를 했습니다. 네, 계단 아래쪽 창고 공간이고요. 안쪽으로 움푹 들어간 공간까지 선반을 만들어서 이용하시기 좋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안방 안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 크게 보면 안방과 세탁실 두 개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투명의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수납 공간, 그리고 워시타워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수직 배열 가능한 세탁기 건조기 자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위쪽까지 전부 다 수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애벌 빨래 가능한 보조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요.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방이 2층, 3층에 있으니까 세탁실은 2층 정도에 있어도 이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파우더룸, 욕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네, 오픈형 시스템장의 드레스룸만 있으면 이불을 보관하시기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보관하실 수 있게 계절 옷 보관하실 수 있는 붙박이장, 그리고 옆쪽으로 파우더룸을 겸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까지 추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래쪽 서랍도 잘 되어 있고요. 양개형 슬라이딩 도어 안쪽으로 시스템장이죠. 문이 안 달려있는 옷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원하시면 문을 달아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옆쪽으로 스타일러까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습도 조절 같은 경우에는 욕실 문 관리를 잘 하시고, 그리고 또 안 쓰실 때 드레스룸도 문을 잘 닫아 놓으시면 습기 관리는 괜찮으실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 파우더룸 쪽으로 세면대가 있었는데 욕실 안에도 따로 세면대가 있습니다. 밖에 있다고 안에다가 안 넣어놓으면 막상 사용하실 때 불편한데 추가로 다 해놨고요. 이동식 욕조 옆쪽으로 유리블럭을 설치해서 시선은 막고 빛만 들어올 수 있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샤워 공간, 변기 각각 분리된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3층에는 거실 겸 보조 주방, 그리고 방 2개와 욕실, 발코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를 이제 거실 겸 보조 주방으로 활용하실 공간이고요. 사실 거실로 쓰기보다는 그냥 원형 테이블 같은 거 놓으시고 야식이나 간식 같은 거 드실 때 사용하는 공간 정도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차 마시는 공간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2구 전기 쿡탑, 그리고 싱크볼 옆쪽으로 콤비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 냉동 다 돼 있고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더워서 저 냉동실에다가 아이스크림 잔뜩 넣어놓고 1층까지 안 내려가셔도 되니까 괜찮을 것 같네요. 네, 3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 크기도 무난하게 이용하시기 좋은 크기입니다. 옆쪽으로 공용 욕실이 있고요. 샤워 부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관리하시기 좀 편하게 샤워하셔도 밖으로 물 안 튀게 바깥쪽을 건식으로 이용하시기 좋겠죠. 그리고 이제 3층에 두 번째 방이고요. 네, 여기는 그래도 방 크기가 조금 더 큰 편이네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그리고 한쪽 면 가득 채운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가끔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여긴 발코니고요. 그 붙박이장처럼 설치되어 있는 것들은 이 집을 계약하실 때 그대로 당연히 드립니다. 다만 이제 손으로 들어서 들리는 아이들, 뭐 소파나 이런 선반, 뭐 침대 이런 것들은 이제 장식용이니까 그거는 기본 옵션에 포함되지 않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얘기를 잘 해보면 또 모르죠. 네, 오늘 보신 현장 분양가가 많이 인하돼서 1억 5천만 원이 인하됐습니다. 9억 2천만 원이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